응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녕. 응, 안녕, 안녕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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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장미 안녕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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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. 응, 응, 알았어, 알았어. 응, 응, 이뻐라. 오, 이뻐라, 우리 장미. 오, 이거 이뻐. <laughs> 음, 제일 이쁜 사람이야. 응, 응, 응. <laughs> 오.
오, 잘 잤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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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야. 혈기가 넘쳐. 야, 야, 야. 혈기가 넘쳐.
아이고, 아이고. 안녕. 에이. 에이, 장미 그냥 가자. 친구 안녕해. 장미야. 아이고. <coughs> 가자. 친구 도망갔다. 어? 친구 도망가 붙었다.
뭐해? <laughs> 어. 양아, 같이 가야지, 언니랑. 어, 언니랑 같이 가야지. <laughs> 언니 가. 언니 가. <laughs> 가만 있어봐. 누나가 예쁘게 해줄게. 와, 우리 싼용아 왜 고개를 들지 못하는거야? <laughs> 싼용아 좀 보여줘. 응. 우와. 안 돼, 안 돼. 누나 줘. 삼룡 누나 줘. 누나 줘. 안 돼. 누나 줘. 어. 삼룡 누나 줘. 핀. 핀 줘. 누나 줘. 누나 줘. 손 말고 입에 있는 핀 줘. 누나 줘. 어? 진드기다.
<laughs> 장미야, 이게 장미 작품이지? 장미 작품. 우와, 멋지다. 이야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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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심바야, 봐야봐. 잘 갔다 와. 어, 형아가 인사해준다. 음.
<laughs> 장미는 흥 그러는데 어, 목욕하고 올게요.
<laughs>
어디 가노 하네.
음.
어디 가노.
잠이 졸려워요. 오, 잠이 졸려워요. 장미 왜 이렇게 얼굴이 땡구리 같아요? <laughs> 장미야, 장미 졸려워? 알았어, 그만해. 그만해. 장미 그만해. 자. 장미야, 지금 네 얼굴 엄청 웃긴 거 알아? 자. 아이고, 졸려. 아, 졸려 죽겠네. 미안해. 언니 갈게. 장미 자. 응, 미안해. 님바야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렇게 이뻐졌어요. 네? 왜 이렇게 예뻐졌어요? 심바야. 네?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, 배고프겠다. 배고프겠다. 우리 얼른 가서 밥 먹자. <laughs> 음. <laughs>